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TV입니다. 정부가 현재 59세까지인 국민연금 의무가입 상한 연령을 64세로 늦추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하면서 정년 연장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본격화할 전망인 가운데 1인 평균 연봉 1억 2,700만원, 정년 최대 만 62세인 회사에서 엔지니어 생산직 직군 신입사원 500명 채용 계획 소식으로 취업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와 관련된 매일경제 보도 자료를 보겠습니다. 기아 노사가 올해 임금 및 단체 협상 잠정 합의안을 마련한 가운데 엔지니어 생산직 직군 신입사원 500명 채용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아 생산직은 자동차 업계 최고 수준의 임금과 정년이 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성과급 규모도 실적에 따라 최대 수천만 원에 달하며 자녀 학자금 등 복리후생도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입니다. 이 때문에 이른바 킹산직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킹산직이란 왕을 뜻하는 킹과 생산직의 합성어입니다. 6월 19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기아 노사는 2025년까지 생산직 직군 500명을 채용하는 데 합의했는데요. 기아 생산직 채용이 취업시장에서 관심의 대상이 되는 이유는 무엇보다 높은 임금 때문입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해 기아의 1인 평균 급여액은 1억 2,700만 원이나 된다고 하니 취업시장에서 관심의 대상이 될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국내 최고의 복리후생 제도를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직원들에게 제공되는 대표적인 복지의 한 가지 사례인 차량 할인 제도를 보면 현직은 물론이고 25년 이상 장기 근속 퇴직자도 차량 구매 시 75세까지 최대 25% 할인을 받아 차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현재 기아 생산직은 만 60세까지 정년이 보장되고 있고 실제로는 만 62세까지 계속 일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는 지난해 정년퇴직자 재고용 계약직 기간이 최대 1년에서 2년으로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근로조건이 맞는 경우에는 만 62세까지 일을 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법적 정년 연장 이슈를 보겠습니다. 올해 정부가 연금개혁 추진 계획을 발표하면서 기업들의 정년 연장 논의가 속도를 내는 모습입니다. 정부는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 기간을 59세에서 64세로 연장하고 저출산 고령화 시대 노동력 부족을 정년 연장을 통해 해결하겠다는 방침을 세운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만약 현재의 정년 60세가 그대로 유지된 채로 연금개혁이 추진되는 경우에는 60에서 64세 연령층은 그 기간 동안 소득 공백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정부, 기업 등이 퇴직 시기를 늦춰야 공백 기간인 5년 안팎의 소득 공백을 해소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정년 연장을 하는 경우에는 청년층의 반감 등으로 세대 간 갈등이 유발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년 연장을 논의하기에 앞서 세대 간 갈등 조정이 필수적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 정년 연장이 현실화될 경우 기업 내 연령 구조는 역피라미드 형태가 될 수 있다는 점. 두 번째, 인건비 총량을 관리해야 하는 기업으로서는 신규 채용 규모를 줄이는 방식으로 대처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 세 번째, 미래의 청년 일자리를 현재의 장년층이 빼앗아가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청년층의 반감이 커질 수도 있다는 점. 이러한 문제점들이 정년 연장 추진에 앞서 해결해야 할 과제라는 지적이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년 연장 관련 고령자 고용법 개정안 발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앞으로 법적 정년 연장 개정 법률안의 논의 및 협의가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입니다. 법적 퇴직 연령을 현행 60세에서 2033년까지 65세로 단계적으로 상향 조정하는 법안이 국회에 발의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영교, 박정, 박홍배 의원 등이 고령자 고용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서영교 의원이 대표 발의한 개정안은 근로자 정년을 65세 이상으로 연장하되 사업장 규모에 따라 단계적으로 시행하도록 했습니다. 박정 의원은 이에 대해 정년을 연장한 사업주에게 자문과 장려금 등 필요한 지원을 하도록 했습니다. 박홍배 의원은 근로자의 정년을 2027년까지 63세, 2032년까지 64세, 2033년 이후 65세로 단계적으로 올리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개정안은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과 법적 퇴직 연령 간 차이를 줄임으로써 소득 공백에 따른 노인 빈곤 문제에 대응한다는 취지에서 마련됐다고 합니다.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은 지난해 62세에서 63세로 늦추어졌고 2028년에는 64세, 2033년에는 65세로 늦추어집니다. 국민연금은 1988년 제도 도입 이래 은퇴 뒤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나이는 만 60세였습니다. 이는 법적 정년인 만 60세와 맞추어서 수급 개시 연령을 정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국민연금 재정의 지속 가능성에 경고등이 켜지자 재정안정 조치 차원에서 1998년 1차 연금 개혁 때 2013년부터 61세로 늦추어진 데 이어서 이후에는 5년마다 한 살씩 연장되면서 최종적으로 2033년부터는 65세부터 받기 시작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은 출생연도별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입니다. 출생연도 53년에서 56년생은 수급 개시 연령이 만 61세부터입니다. 57에서 60년생은 만 62세부터, 61에서 64년생은 만 63세부터, 65에서 68년생은 만 64세부터, 69년생 이후는 만 65세부터 수급이 개시됩니다. 이와 같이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은 5년마다 한 살씩 연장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정년 연장 관련 국회 입법조사처의 제22대 국회 입법정책 가이드북을 살펴보겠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는 지난 5월 30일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제22대 국회 입법정책 가이드북을 발간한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유례없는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고 내년에는 총 인구 20% 이상이 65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로 진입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로 진입하는 기간을 주요 국가별로 보겠습니다. 독일은 36년, 미국은 15년, 일본은 10년, 한국은 7년으로 초고령사회로 진입하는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에 따르면 현재 60대인 베이비붐 세대의 경우 평균 73세까지 오랜 기간 동안 노동시장에 잔류하기를 희망하고 있고 특히 정년 연장을 희망하는 비율이 83.4%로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다만 이러한 정년 연장 방식에 있어서는 노사 간의 의견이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다음은 정년 연장 방식에 대한 노동계, 경영계의 의견입니다.
노동계는 현재 60세인 법적 정년을 다가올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인 65세에 맞춰 단계적으로 연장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경영계는 획일적인 법적 정년 연장보다 정년 이후 재고용 형태로 계속 고용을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다음은 법적 정년 연장 국내 사례입니다. 동국제강그룹의 철강사업법인인 동국제강과 동국CM 노사는 각각 3월 말에 타결한 올해 임단협을 통해 정년퇴직 나이를 기존 만 61세에서 62세로 1년 늘렸다고 합니다. 이번 정년 연장은 생산직, 사무직을 포함하여 약 2,500여 명의 임직원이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6월 20일 한국전력에서는 전기공사협회, 대한전기협회와 실무협의회를 갖고 송배전 근로자의 기능자격 연령 제한을 전면 폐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적정 수준 이상의 건강을 유지하는 고령층 숙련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확대 및 보장하고 노인 인구 1,000만 명 시대 진입에 대비하여 새로운 근로기준을 제시하는 혁신적 정책이라고 합니다. 현대자동차는 정년인 만 60세 이후에도 생산직인 기술직, 정비직 근로자가 원하면 1년 더 근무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숙련 재고용 제도를 만 62세까지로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이로써 국내 산업계 전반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노사는 지난 7월 8일 열린 12차 교섭에서 이와 같은 잠정 합의안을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현대자동차 노사 임금교섭 잠정 합의안 내용입니다. 정년 연장은 만 60세 초과 기술자에게 1 플러스 1년 재고용을 보장해주고 정년 관련 노사 TF를 구성하고 2025년 상반기까지 정년 개선을 논의한다는 내용입니다. 신규 채용은 2025년에 800명, 2026년에 300명을 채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노사는 정년 연장 개선 방안을 내년 상반기까지 계속 논의하기로 하면서 우선 기술직, 생산직 촉탁계약 기한을 현재 1년에서 1년을 더 추가하는 방식으로 해결했습니다. 촉탁계약직은 정년 퇴직한 조합원을 신입사원과 비슷한 임금을 지급하고 다시 재고용하는 방식입니다. 이와 같이 노사가 재고용 기간을 기존 1년에서 총 2년으로 늘리게 되면서 조합원 입장에서는 사실상 재고용 형태로 정년을 만 62세까지 연장한 효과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기업들은 노사가 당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시니어 재고용을 확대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시니어 재고용을 도입한 기업으로는 현대차, 포스코, HD, 현대중공업 등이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현재 숙련 인력을 정년 도래 이후에도 계약직, 촉탁직 형태로 6개월에서 1년 단위로 재고용하고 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7월부터 다자녀 가구 공무직 직원을 대상으로 정년 뒤 계속고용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두 자녀 공무직 직원은 1년, 세 자녀 이상 공무직 직원은 2년까지 계속 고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 계획은 시 본청과 산하공사, 공단, 출자 출연기관, 공무직 직원에게 적용된다고 합니다. 현재 정부도 중소, 중견기업 재고용 확대를 독려하고자 계속고용 제도인 재고용, 정년 연장, 정년 폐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 계속고용 제도를 도입해 숙련 인력을 계속 고용한 중소, 중견기업 사업주는 근로자 한 명당 최대 3년 동안 1,080만 원의 계속고용 장려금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법적 정년 연장 해외 사례입니다. 법적 정년 연장은 세계적 흐름이기도 합니다. 해외 주요국은 10년 전부터 정년을 만 65세 이상으로 올리거나 폐지를 해왔습니다. 다음은 해외 주요국 정년 사례입니다. 미국은 1986년 정년을 폐지했습니다. 영국은 2011년 정년을 폐지했습니다. 일본은 2000년 65세까지 계속 고용 의무화를 하고 2021년에 70세까지 계속 고용을 하도록 권고했습니다. 대만은 2024년 7월에 정년을 폐지했습니다. 다음은 해외 사례 중 일본의 정년 연장 사례입니다. 일본은 극심한 저출산 고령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1994년 법적 정년을 기존의 55세에서 60세로 연장했고 2006년 실질 정년을 65세로 높이는 입법 조치에 나섰고 2021년에는 프리랜서 계약 등을 통해 직원들이 70세까지 회사에 몸담을 수 있도록 노력하라고 기업들에게 권고했습니다. 일본은 이러한 계속고용 제도 등을 활용함으로써 고령자 취업률이 크게 상승하는 성과를 냈다고 합니다. 일본의 60세에서 64세 취업률은 2012년에 57.7%, 2022년에는 73.0%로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일본의 65세에서 69세 취업률은 2012년에는 37.1%, 2022년에는 50.8%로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저출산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정년 연장은 계속 우리 사회의 화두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쪼록 정년 연장과 관련하여 합리적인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법적 정년 연장 이슈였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